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언제나 같은 질문을 던진다. 지금 사야 할까? 팔아야 할까? 어디에 넣어야 안전할까? 그 불안 속에서 한 사람의 철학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 단단한 기준을 제공한다. 바로 찰리 멍거. 그는 인생과 투자를 관통하는 열 가지 원칙을 남겼고 이 원칙들은 변동성 높은 한국 시장에서 더욱 강력하게 빛난다. 이 이야기는 멍거의 십 대 교훈이 한국 투자자를 어떻게 구원하는가 그 해설이다. 파트 일. 매일 더 똑똑해져라. 그는 말했다. 오늘 깨어났을 때보다 조금 더 현명해져라. 한국 시장은 미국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고 정책 금리 환율이 단기간에 투자 방향을 송두리째 바꿔버린다. 이 환경에서는 공부하지 않는 투자자는 생존하기 어렵다. 그는 지식을 축적하는 사람만이 위기 속에서도 길을 찾는다고 강조했다. 파트 이. 복잡함을 피하라. 멍거는 복잡한 투자, 복잡한 스토리, 복잡한 논리를 모두 경계했다. 한국 시장은 특히 복잡한 이야기가 많다. 바이오의 미래, 이차전지 테마, AI 테마, 정부 정책 기대감. 하지만 멍거는 단언했다. 복잡함은 실수를 불러온다. 모르는 분야, 이해 안 되는 기술, 설명 못하는 비즈니스는 투자 대상이 아니다. 파트 삼. 능력의 범위 안에서만 투자하라. 멍거는 모든 인간에게 한계가 있다고 인정했다. 그래서 능력의 범위, 즉 자신이 이해하는 영역 안에서 투자하라고 말했다. 기업 정보의 투명성, 지배구조, 감사 리스크가 존재하는 한국 시장에서는 이 원칙이 더욱 중요하다. 능력의 범위란 내가 직접 설명할 수 있는 기업, 내가 숫자를 꾸준히 확인할 수 있는 기업, 내가 실제로 써본 제품과 서비스다. 파트 사. 기다림이 최고의 전략이다. 멍거의 철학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다. 엉덩이를 붙이고 기다려라. 그는 매매를 거의 하지 않았다. 그러나 진짜 기회가 오면 그 누구보다도 빠르고 강하게 베팅했다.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너무 자주 매매하고 너무 빨리 흔들리고 너무 쉽게 손실을 키운다. 멍거는 말한다. 기다림은 투자자의 가장 큰 무기다. 파트 오. 좋은 기업을 적정 가격에 사라. 멍거는 싸구려 주식보다 품질 좋은 기업을 좋아했다. 왜냐하면 품질이 좋은 기업은 위기에도 살아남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기 때문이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오리온, 농심, 케이티앤드지. 이 기업들은 단기 테마가 아니라 오래 살아남는 기업들이다. 멍거는 말했다. 생존이 가장 큰 경쟁력이다. 파트 육. 리스크는 가격 변동이 아니라 영구 손실이다. 그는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가 두려워한 것은 단 하나. 절대 회복되지 않는 손실. 한국에서는 이런 기업들이 특히 많다. 감사의견 한정, 무리한 증설, 수년간 적자, 오너 리스크, 사기성 테마. 이런 기업만 피해도 손실의 칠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다. 멍거는 말했다. 큰 돈을 버는 방법은 두 가지다. 손실을 피하는 것, 그리고 확실한 기회에 크게 베팅하는 것. 파트 칠. 사고의 격자. 멍거는 경제, 심리학, 수학, 회계법 등 다양한 학문을 결합해 판단했다. 한국 시장에서도 다음 네 가지는 반드시 함께 봐야 한다. 금리, 환율, 산업 구조, 그리고 소비 트렌드. 멍거는 경고했다. 단일 관점만 보는 투자자는 반드시 실수한다. 파트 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전략이다. 그는 평생 매매하지 않는 시간들이 더 많았다. 멍거에게 쉬는 것은 전략이었다. 기다림은 능력이었고 그 능력이 복리를 만들었다. 한국 투자자들은 쉬는 것을 가장 어려워한다. 하지만 멍거식 투자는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것에 더 가까웠다. 파트 구 실수는 빨리 인정하라. 그는 말했다. 실수는 피할 수 없다. 하지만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모든 것을 잃는다. 한국 시장은 변화가 빠르다. 위험 신호가 보이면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정리해야 한다. 파트 십 자기 방식대로 투자하라. 모든 투자자는 다르다. 리스크 선호도, 감정, 자금 상황, 목표가 모두 다르다. 그래서 멍거는 말했다. 당신 자신을 이해하라. 그게 투자 성공의 절반이다. 이제 멍거의 십 대 원칙을 한국 투자자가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 한국의 개인 투자자는 다음 열 가지 실천 전략으로 멍거 철학을 현실에 옮길 수 있다. 한국 투자자 실천 전략 열 가지 적용 법칙. 매일 십 분이라도 경제산업 공부를 한다. 이해 안 되는 기업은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자신이 설명 가능한 종목만 포트폴리오에 넣는다. 매수는 일 년에 이십삼 번 오는 과매도 구간에 한다. 좋은 기업의 조건을 숫자로 정해두고 벗어나면 제외한다. 적자 부실 감사의견 문제 기업은 절대 보유하지 않는다. 금리 환율 산업 구조를 항상 함께 본다. 불확실할 때는 쉬는 것이 전략이다. 손절 기준을 미리 정해놓고 감정 개입을 막는다. 자신에게 맞는 포트폴리오 전략을 선택한다. 마지막 멍거의 원칙을 한국 기업에 적용하면 어떤 기업이 남는가? 멍거의 기준을 한국 시장에 대입하면 기업들은 자연스럽게 두 부류로 나뉜다. 멍거식 기준으로 투자 가능한 기업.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아이 시대 핵심 에이치비엠 세계 일 위. 구조적 성장 경쟁 우위. 멍거식 품질 기업 모범 답안. 삼성전자, 현금 흐름 생존성 글로벌 경쟁력. 멍거식 생존하는 기업이 가장 강하다의 사례. 비지에프 리테일 씨유. 누구나 이해하는 비즈니스 모델. 매출 영업이익 안정. 능력의 범위 안에서 투자하라의 대표 기업. 오리온 농심 케이티앤지. 생활 기반 소비재. 불황에도 버티는 현금 흐름. 멍거가 선호하는 지속가능 기업. 포스코 퓨처엠. 아이알에이 이후 배터리 소재 구조적 성장. 사고의 격자를 모두 충족. 멍거식 기준으로 투자 제외해야 할 기업. 적자 바이오주. 정책 테마주. 감사의견 이슈 기업. 오너 리스크 기업. 급등급락 반복하는 스토리 테마. 모두 영구 손실 가능성이 높아 멍거식 투자에서는 제외된다.
찰리 멍거의 십 대 원칙은 단순해 보이지만 복잡한 한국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투자 지침이다. 그는 말했다. 투자는 복잡하지 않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스스로를 복잡하게 만든다. 한국 시장에서도 답은 같다. 좋은 기업을 이해하고 싸질 때 사고 오래 들고 가는 것. 멍거의 철학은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철학은 오늘도 한국 투자자에게 길을 알려주고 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